안녕하세요, 다시입니다. 오늘은 고객님이 인간관계를 잘하고 있는지 봐드릴 건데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5초 시간 드리죠. 첫 번째 리딩 시작하죠. 일단 고객님이 인간관계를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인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좀 더 당당해도 좋은 카드입니다. 운명의 수레바퀴 잘 굴러가는데 그 과정 안에서 고객님이 망설인다면 오해를 만들 수 있다. 이거는 고객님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카드고, 사람들이 그걸 봤을 때 고객님에 대한 판단이 저 친구가 왜 저러지? 더 잘할 수 있는 친구인데? 약간 요렇게 되는 걸 보니 고객님의 이미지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. 요 정도면 고객님이 뭐 인간관계를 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 있어 보이진 않거든요. 약간 좀 소심하다, 내가 좀 뭔가 자신감 있게 해내지 못한다, 그러면은 운동을 하든 공부를 하든 뭔가 자신감을 채울 수 있는 뭔가 연습을 할 수도 있겠죠. 본인의 어떤 단단함을 만들어 가시면 인간관계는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고객님이 가장 싫은 사람 한 명만 떠올려 보여요. 이거는 시간 안 드립니다. 바로 지금 떠오르는 사람. 이 사람은 당신을 싫어하지 않습니다. 근데 당신이 만만하긴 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어떠한 특별한 악의, 나쁜 감정을 가지고 당신을 괴롭힌 거나 당신과 안 좋은 관계가 된 게 아니라 그냥 만만한 거예요. 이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고객님이 자신감을 좀 더 키울 수 있는, 이 사람의 말 정도는 무시할 수 있는 어떤 그 정도의 레벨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. 예, 그렇게 나오네요. Nine Pentacles 카드는 내가 단단해져서 내가 멋있게 내 정원에 돈을 쌓아놓는 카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걸 잘 하시면 되는 카드고, 크게 남 눈치 볼 필요 없이 그냥 나나 잘 살자의 마인드를 가져가시면 고객님이 지금보다 훨씬 인간관계 잘 하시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누군가와 특별히 잘 지내야 한다, 누군가의 눈치를 봐라 라는 카드가 아니라 그냥 너나 잘 먹고 잘 살면, 너나 잘하면 너의 인간관계는 알아서 잘 풀릴 거라는 카드니, 뭐 고객님의 인간관계, 고객님의 성격은 뭐 크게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좀 더 개인적이어도 괜찮다라는 카드니 개인적이려고 좀 노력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네요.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라이브 방송 오셔서 물어보셔도 됩니다. 하루에 한 장은 공짜니까 말이죠. 자, 고객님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였습니다. 자, 두 번째 리딩 시작하죠. 일단 고객님이 인간관계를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겠습니다. 괜찮은데요? 그러니까 눈치는 좀 없을 수 있다. 예, 눈치는 좀 없을 수 있어도 그래도 고객님 사람이 심성은 착하다. 이 뒤에 있는 이 바보 카드는 정신을 좀 못 차리고 고객님이 좀 실수할 수 있고 좀 오버할 수 있는, 뭐 내가 눈치를 좀 분위기를 못 찾을 수 있는 그런 카드긴 하지만 앞에 있는 Ace of Cups, 이 감정 자체가 나쁜 악의로 누군가를 괴롭히겠다, 나 누굴 싫어하겠다라는 마인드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만 눈치 보시면 돼요. 내가 지금 뭔가 분위기가 쎄하면 내가 뭐 잘못했나? <laughs> 이 정도만 한번 생각해 보시면 고객님의 인간관계 운은 훨씬 좋아질 것처럼 보여지는데, 이 상황에서 상대방들이 고객님을 어떻게 바라보느냐, 이걸 뭐라고 해야 돼? 불쌍하다는 아니에요. 불쌍하다는 아닌데 좀 힘들어 보인다. 저 친구의 어떤 감정이나 어떤 상황이나 뭐 분위기를 못하는 그런 어떤 눈치 없음들은 저 친구가 삶이 힘들어서 바빠서 정신이 없어서 다른 거에 신경을 못 써서 그런 걸 수도 있겠다라고 배려를 받네요. 배려를 받는 카드인 거 보니까 고객님이 진짜로 착한 사람이고 열심히 사는 사람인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. 뭐 요 정도면 고객님의 약간의 주변 눈치를 살필 필요는 있겠으나 뭐 크게 문제처럼 보이지는 않거든요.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고객님이 싫은 사람 한 명만 지금 딱 생각해 보세요. 이 사람은 고객님을 어떻게 생각하냐면, 고객님을 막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냥 그런 것 같아. 이 친구는 그냥 세상에 불만이 많은 거야. 이 친구는 그냥 못났어요. 못나서 열등감을 표출하는 거고, 그 열등감을 표출하는 와중에 짜증을 내는 와중에 고객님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자기 자신도 책임질 수 없기 때문에 고객님이 어떻게든 아등바등 열심히 살면서 자기 자신을 책임지면서 살고 있는 걸 보면서 좀 부러움을 느낀 거 아닌가? 아, 저 친구는 좀 기분 나쁜데? <laughs> 약간 요런, 나는 못하는데 짠하네? 기분 나쁜데? 약간 요런 생각이 있는 건 아닌가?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냥 무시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이 사람은 고객님이 뭔가 싸우고 눈치 주고 뭐 부딪히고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. 그렇네요. 고객님이 이길 수 있네요. 자, 그러면 고객님의 인간관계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. 예, 문제 없습니다. 아까 Ace of Cups, 컵의 시작 카드로 시작을 했는데 마지막으로는 컵의 여왕님 카드로 마무리를 하는데, 이 여왕님 카드는 엄마예요. 엄마 말 그대로. 그러니까 좀 챙겨줄 사람 챙겨주고, 내가 기분 좋으면 기분 좋아하고, 좀 삐치면 삐치고, 약간 요런 카드. 그러니까 감정의 기복은 있을 수 있는 카드입니다. 감정의 기복은 있을 수 있고, 아까 사람들이 고객님을 응원하지만 저 친구 좀 눈치 없어 라고 하는 부분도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그러니까 그 간극 사이에서 고객님이 좀 더 성숙해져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 정도면 고객님이 충분히 인간관계 잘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너무 삐치지 마시고요. <laughs> 너무 눈치 없는 소리, 가끔 너무 내 감정에 빠져서 너무 눈치 없는 소리 하지 않으시고, 요거 두 개만 조금만 주의하시면 고객님의 인간관계 오늘 훨씬 좋아질 수 있을 것 같고, 고객님이 싫다고 하는 사람도 고객님 인생에 전혀 문제가 될 것 같아 보이지 않으니 고객님의 인간관계 운은 크게 문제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. 좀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라이브 방송 와서 물어보셔도 됩니다. 하루에 한 장은 공짜니까 말이죠. 고객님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였습니다. 자, 세 번째 리딩 시작하죠. 고객님이 인간관계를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면, 싸가지가 없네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웬만하면 제너럴 리딩은 좋은 말로 해주고 싶은데 앞에 카드는 전차, 싸워서 이기는 카드. 두 번째 카드는 two sword 카드, 칼을 두 자루 들고 있는 카드인데 누가 오면 칼을 휘두르는 거예요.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. 이 카드는. 누가 오면 막 휘둘러. 내가 다치기 싫으니까 남을 상처 줄 수 있는 카드예요. 그러니까 앞에 있는 전차까지만 해도 괜찮았어. 내가 어디서 지지 않고 내가 당당할 수 있고 멋있을 수 있어. 근데 그게 좀 도가 지나치다. 주지 않아도 될 상처는 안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내가 받지 않아도 될 상처를 안 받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. 그래서 저는 고객님이 멋있는 카드냐? Yes. 그럼 그 멋있음, 그 과정 안에서 남을 상처 줄 수 있느냐? 그것도 yes예요. 그러니까 저는 고객님이 인간관계를 잘하고 있느냐를 봤을 땐 이거는 내 편하고는 엄청 잘 지내. 왜? 내가 싸워서 다 이겨버리니까. 내 편하고 잘 지내지만 내 편하고만 잘 지내면 결국 마이너스입니다. 내 편이 늘어나면 좋겠지만 보통은 내 편, 내 편 왔다 갔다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이죠. 일단은 남들이 고객님의 이 파이팅 넘치는 조금 날카로워 보일 수 있는 이런 사람을 어떻게 판단하느냐를 봤을 때 멋있게 보고 있긴 하네요. 그러니까 저 친구가 열심히 하려 그래. 열심히 하다 보니까 실수할 수 있어. 너무 승부욕에 과할 수 있어. 요런 판단이기 때문에 아직은 세이프다. 네, 아직은 세이프인데 한 번씩 이렇게 날카롭고 한 번씩 적을 만들고 요런 건 있으나 남들이 봤을 때 아직은 든든한 우리 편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뭐 꽤 잘하고 계시는 것 같네요. 오, 생각보다 잘하네. 자, 그러면 이 상황에서 고객님이 싫어하는 사람 한 명만 딱 생각해보세요. 이 사람이 고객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죠. 좋아하는데요? <laughs> 고객님을 싫어하지 않는다. 저 친구는 열심히 해. 파이팅 넘쳐. 잘 싸워. 생각보다 똑똑해. 이런 느낌. 그러니까 약간 고객님과 같은 계열에 있는 사람이라면 고객님의 넓은 시야에 감탄하는 거고, 고객님과 다른 장르, 다른 취향, 어떤 다른 곳에 있다면 고객님이 하고 있는 게 좀 괜찮은데? 멋있는데? 좀 섹시한데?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. 고객님이 이 사람을 왜 싫어하는지 모르겠는데? 예, 고객님도 이 사람 굳이 싫어할 필요 없으나 뭐 고객님이 이 사람에게 또 날카로울 수 있다고, 너 왜 그렇게 하는데? 너 그거 왜 맞다고 주장하는데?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하세요. <laughs> 칼의 여왕. 이거는 내가 맞다 생각하면 맞게 해야 되고, 내가 싫다 그러면 싫어해야 되고, 내가 잘라야 된다 그러면 잘라야 되는 카드예요. 성격이네요. <laughs> 고객님이 타고난 걸 바꿀 수 없어. 이렇게 생각합시다. 제가 인팁이잖아요. 인팁인 제가 가끔 생각하는데 어떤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 이 사람이 나한테 삐졌다. 내 잘못이라고 생각해요. 내가 말을 좀 날카롭게 하는 성향이 있으니까, 내가 좀 싸가지 없게 말하는 게 있으니까 문제가 생겼어. 누가 나한테 삐졌어? 그럼 일단 사과합니다. 잘못했습니다. 제가 죄송합니다. 제가 뭘 잘못했는지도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좀 날카롭게 말했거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. 라고 저는 상정하고 들어가요. 딱 그렇게 정해놓고 삽니다. 그러니까 고객님도 약간은 <laughs> 그런 느낌.
내가 맞는 말은 하지만 예쁘게 말하는 사람은 아니다. 예, 요 정도의 개념은 좀 가져가시면 좋겠고요. 고객님 항상 옳을 수도 없어요. 저는 항상 옳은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. 누구나 실수하면서 사니까 너무 날카롭게 사는 건 보통은 손해다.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, 마지막 한 장 보면서 고객님의 인간관계 카드 마무리하죠. 싸가지 없어요. 너. <laughs> 마지막까지 악마 카드가 나옵니다. 이거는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돼. 싫은 건 싫어해야 돼. 욕망, 내가 뭔가 욕심나, 욕심 내야 돼 하는 카드입니다. 그렇게 사세요. <laughs> 결국 저는 오늘도 한 명 교화시키지 못하고, 오늘도 고객님이 원하는 대로 하시는 것을 막지 못하고, 예, 그냥 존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악마 카드. 내 맘대로 할래? 말리지 마. 예, 멋쟁이 카드가 나왔네요. 안 말리겠습니다. 추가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가 매주 월수금 라이브 방송하고 있고요. 하루에 한 장은 공짜로 봐드리니까 와서 놀러 오셔서 하루에 하나 물어볼 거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고객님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였습니다. 자, 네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고객님이 어떤 사람인지 인간관계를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죠. Four Pentacle Four Sword 숫자 4 카드는요. 수비학적으로 좀 완성되어 있는 어떤 구조를 뜻해요. 사각형이거든요. 근데 이게 완성되어 있는 어떤 구조다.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나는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건 다른 걸 하지 않는 거죠. Four Pentacles 카드는 고집부리는 카드입니다. 나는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어. Four Sword 카드는 누워있는 카드예요. 그리고 누워서 자고 있죠. 내가 뭔가 할 생각이 없는 카드예요. 고집부리고 있고 뭔가 할 게 없어. 나는 내 인간관계에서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긴 해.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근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? 고민해봤을 때 못한다는 거죠. 4번 타로를 고르신 고객님이 사사가 나오면서 아주 그냥 난리가 났는데, 일단 이런 고객님을 남들이 예쁘게 봐주고 있는지가 전 좀 궁금하거든요. 그걸 좀 보면, 오, 생각보다 이미지는 좋은데? 그러니까 고객님의 안정감, 고객님의 어떠한 게으름이 뭐랄까 뭔가 나른한 매력이나 어떠한 뚝심으로 보여질 수도 있다. Ace of Cups 카드는 고객님의 이미지 자체는 좋다는 거야. 첫 딱 봤을 때 저 사람 매력 있어. 저 사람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 라고 느낄 수 있는 카드입니다. 이미지 괜찮네? 뭐 본인이 고집부리고 본인이 좀 게을러도 이미지 나쁘지 않아. 그리고 나는 그렇게 살 거야. 뭐 제가 첨언할 게 많이 없을 것 같은데, 일단 고객님이 싫어하는 사람 한 명만 생각해 봅시다. 고객님이 나 이 사람이 너무 싫어. 한 명만 정해봐요. 빨리 생각해서요. 나 지금 바로 뽑을 거니까. 이 사람은 예, 고객님을 싫어합니다. 근데 고객님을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어. 그냥 냅둡니다. 그냥 싫어하고 싫어하는 게 좀 티날 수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고객님 인생에 방해되지 않습니다. 그럼 굳이 고객님도 이 사람을 신경 쓰고 밟고 그럴 필요는 없겠죠? 예. 그냥 고객님은 본인의 길을 열심히 내 단단한 팀과 내 단단한 나름의 인간관계로 쭉 달려가시면 얘는 거기에 그냥 밟힐 거예요. 문제 없군요.
야, 이건 멋쟁이라 그래야 돼, 못됐다 그래야 돼, 고집쟁이라 다군요. 네, 답니다. 멋쟁인데 고집부리고 못된 사람이 고객님의 어느 정도 인간관계 타입인 것 같은데, 그래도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. 내 사람들과는 잘 지낸다. 할 말이 없네요. 왜냐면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해도 고객님이 들어먹을 것 같아 보이지가 않아서 카드가. 예. 그냥 고객님 멋쟁입니다. <laughs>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. 야, 마법사 카드 역방향. 이 카드는 진짜 멋쟁이인 거예요. 뭐 완벽할 순 없죠, 인생이라는 게. 인생이라는 게 완벽할 수 없고, 나는 그냥 나는 내 삶을 살 거고, 내가 만들어 놓은 인간관계로, 뭐 내가 만들어 놓은 어느 정도의 방식으로 나는 살아갈 거고, 많은 걸 해낼 것이다. 근데 이게 역방향이잖아요. 고객님도 뭔가 고집이 세고 게으르다는 걸 고객님도 알고 있는 거예요. 고객님도 이거를 고치면 엄청나게 많은 게 나아질 거라는 거죠. 단단하고 멋있게 자신의 길을 가는 장인일수록 새로운 것, 다른 분야의 사람들과 섞였을 때 엄청난 시너지를 낸다고 생각하는데, 고객님이 너무 미리 막아놓고 너무 폐쇄적인 거 아닌가, 너무 그 순혈주의로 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순혈주의로 가면 다 망해요. 아, 이런 사회적인 얘기할 필요 없겠죠. <laughs> 여튼 세상은 섞이게 되어 있습니다. 고객님의 세상도 인간관계도 변화하게 되겠죠. 뭐 지금은 그런 생각 없어 보이긴 하지만 말이죠. 하여튼 고객님의 인간관계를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좀 아쉽다. 좀 더 멋있고 좀 더 잘 살 수 있는데 이 정도만 행복하고 이 정도만 잘 나가는 건 좀 아쉬울 수 있다. 하지만 그게 문제라는 말은 아닙니다. 오히려 어설프게 바꾸다가 더 짜증날 수도 있을 테니 말이죠. 그래서 저는 일단은 지금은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고객님의 인간관계 운 타로 카드를 마무리하려 합니다. 추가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가 매주 월수금 방송하고 있으니까 하루에 한 장은 무료로 봐드리니까 와서 궁금하신 거 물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고객님의 타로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였습니다.